실내 건축 디자인 학과를 졸업하고 인테리어 현업에서 육 년 이상을 종사하며 인테리어 시장의 부조리함과 사기 피해를 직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됐다. 박 대표는 자체 개발한 플랫폼을 통해 인테리어 피해 예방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.
공간을 디자인하는 것 이상으로 인테리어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꿈을 디자인한다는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 고객님들의 사업 성공을 돕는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 또한 인테리어 시공 시장의 투명성과 신뢰도를 더욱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플랫폼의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확장해 나가 고객과 시공업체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.
공간을 단순히 꾸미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반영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가는 기업 만나봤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 혁신적인 디자인과 컨설팅으로 인테리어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.